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여러분이 오래 기다리시고 또 많은 분들이 바라시는 기업이죠. 건강보험공단의 면접대비 특강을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 이번 2022년도 하반기 강의를 어떻게 하면 조금 특별하게 꾸며볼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여태까지는 계속 좀 가이드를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실제 합격하신 분들의 노하우를 중점적으로 강의를 진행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상반기에 제가 받은 그 수많은 합격 후기로 한번 강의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다행히도 저희가 매번 이제 합격 후기를 받는데 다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질문만 이렇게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건보는 정말 상세하게 어떤 답변을 했고 어떤 반응을 면접관이 보였는지까지 적어주신 분들이 많아서 그 내용들로 실제 선배들의 목소리로 이 강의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모의 면접 영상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상황면접 교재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돼서 이번에 제공이 될 예정이니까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강보험공단 면접 유형은 상황면접과 BEI 면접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황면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건강보험공단에 관련한 내용들이 나오게 되고요. 이 BEI 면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경험을 상세하게 묻는 면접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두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황 면접부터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10분 정도 준비를 한 다음에 발표를 하고 그에 대한 꼬리 질문이 물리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꼬리 질문이 많은 방도 있었어요. 진짜 막 꼬리 질문 10개 나왔어요 하던 분도 계셨고요. 3개 받았어요 라고 하는 분도 계셨어요. 이게 꼬리 질문이 참 다양하고요. 개수가. 그리고 한 두세 가지 정도의 방안을 도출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 면접 기출 질문 중에 제가 이제 합격 후기로 받은 것들 중에 일부를 갖고 와봤습니다. 어떤 흐름으로 나오는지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고령화 사회로 인해 젊은 세대들이 부담이 커지고 있고 세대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질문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민원인이 몰려 전화대기 시간이 길고 힘든 상황에 어떻게 해결하겠냐, 그리고 또다시 어떻게 해결하겠냐 등등 대부분 방안을 묻는 질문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밑에도 그렇고 방안은, 방안은, 방안은 묻는 것들이 나오고요. 전체적으로 1번부터 10번까지 봤을 때 총망라를 해보자면은 크게 해결 방안, 근절 방안, 증대 방안, 관리 방안 등에 대해 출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2번처럼 실제 근무 상황을 주고 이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할래라는 질문이 나오기도 하고요. 8번처럼 실제 국민들이 이렇게 겪는 이런 문제를 겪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해결할래 하는 것도 있고, 5번처럼 MZ세대의 조직 적응을 어떻게 도울 것이냐는 조직 관련한 질문들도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당연히 건강보험공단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주셔야 되지만 그냥 전반적으로 조직에 관해서 현재 조직 문제들은 이런 것들인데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그리고 건강보험공단 현직자에게 물어보거나 실제 공단 가셔서 이런 사례들도 있네, 그럼 이런 사례에서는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문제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실제 합격 후기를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분은 상황면접 주제로 최근 고령화 사회로 젊은 세대의 건강보험료 납부 부담 문제가 되고 있다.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라는 질문을 받았다고 해요. 제가 수업을 할 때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만능 답변 중에 하나를 연령대별로 특징을 정리해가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지원자님도 똑같이 그렇게 하셔서 생애 주기별 인식 개선 방안으로 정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소년과 청년층의 의무교육이나 홍보매체를 통한 인식 방안의 개선에 대해서 쭉쭉쭉 말씀하셨더니 이런 꼬리 질문들이 나왔다고 해요. 이 상황이 왜 일어났다고 하는지 제가 이따가 꼬리 질문 유형도 분석을 해드릴 건데 원인이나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 나오고 인식 개선이라고 했는데 왜 중장년층은 없고 청소년, 청년층만 있냐 이런 질문이 나왔어요. 3번 질문에서 보면 알지만 건강보험료를 안 내는데 왜 이런 걸 냈냐, 왜 이런 아이디어를 냈냐라는 질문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 합격자 선배님이 꿀팁을 주셨어요. 이 답변은 실제 주어졌던 상황지 아래 그래프에 따르면 하면서 그래프에 대한 내용을 착안해서 갖고 오셨대요. 그랬더니 고개를 끄덕이면서 면접관님 세 분 모두 종이에 뭘 적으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후기를 주셨고요. 그래서 상황 면접에서는 주어진 자료를 잘 활용하여서 답변하는 게 또 다른 방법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다라고 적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상황 자료를 활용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단점을 해결할 수 있는 네 제안의 단점이 뭐니? 라고 물었을 때 다른 대안이 있니? 라고 했을 때 생각이 안 나셨대요. 그래서 제가 수업 때 말씀드렸거든요. 차라리 생각이 안 나면 인정하고 다른 질문을 달라고 씩씩하게 말씀을 드려라 라고 해서 실제로 하셨더니 그럴 수도 있죠 라고 하면서 넘어가셨다고 해요. 그래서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이 나온다면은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구나 라고 기재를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뒤에 후기들 제가 쭉쭉쭉 보여드릴 건데 후기들에서도 모르면 모른다고 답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모른 거 모른다고 답했다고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인정하고 씩씩하게 다른 질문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원자님이 굉장히 길게 후기를 주셔서 저는 되게 기억에 남는 지원자님인데 떨어지시고 다른 컨설팅도 받아보시고 떨어지시고 되게 자존감, 자신감이 많이 낮아져 있다가 오셨던 분인데 그랬던 것 치고 너무 면접을 잘 보셨기 때문에 그 후기들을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싶어서 갖고 왔습니다. 먼저 주제는 이거를 받으셨다고 해요. 쭉 읽어보세요. 이런 이런 주제가 나와서 결국은 and가 나왔어요. 이 경제적 부담 어떻게 해결할래? 그리고 체납하는 사람들 어떻게 관리할래? 라는 게 나와서 두 가지로 설명을 했다고요. 첫 번째로 이렇게 경제적 부담을 어떻게 해결할지, 의사가 있는 걸로 간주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셨고, 관리할래 같은 경우에는 이 기사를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자동이체나 전자고지 쪽으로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꼬리 질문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왔다고 해요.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물었고, 그리고 공단이 시행하고 있는 고지 방식을 그럼 바꿔야 한다고 생각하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에도 적혀 있어요. 대답 못했던 꼬리 질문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분 붙으셨어요. 대답 못해도 괜찮으니까 나 대답 못했어, 망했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모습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모르겠다를 남발하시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모르는 건 모른다고 답을 해주셔도 됩니다. 상황면접 주제가 공부했던 내용이냐라는 질문도 나왔다고 해요. 그때 반반이라고 답하고 공부했던 내용을 연계했다라고 정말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영유아 건강검진에 대한 게 나왔었다고 해요. 그래서 기준을 삼아서 인식 개선과 시스템 개선으로 말씀을 해주셨다고 하고, 인식 개선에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냥 유튜브, 그냥 홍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은 버스 랩핑 광고, 온라인 플랫폼 뒷장 활용 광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구체적인 방안을 꺼내주셨습니다. 그러면 꼬리 질문들, 상황 면접 끝나고 꼬리 질문 어떤 거 나오는지 저랑 같이 살펴볼게요. 먼저 이러한 상황이 발생한 원인에 대해서 꼬리 질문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네가 제안한 대안의 장점과 단점은 뭐니? 이런 질문 나왔었고요. 그리고 그 대안의 한계점은 뭐니? 그 대안을 위해 실무자로서 너는 뭘 할 수 있니? 실무자가 할 수 있는 일은 뭐니? 이런 질문 나왔었고요. 원래 이거에 대해 알고 있었냐라는 질문도 나왔었다고 해요. 그리고 그 방안이 필요한 이유, 그리고 제시한 해결 방안 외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다른 방법은 없는지, 그리고 문제 해결에서 가장 중점을 둔 사안은 무엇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과 그에 대한 해결책은, 그리고 현재 공단이 진행 중인 이런 거를 변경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등등에 대한 답변이 나왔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황 면접 이제 스터디에서 연습을 하실 텐데, 여러분 혼자보다는 웬만하면 스터디 구하세요. 스터디에서 연습을 하실 텐데 이 10가지의 꼬리 질문 유형을 활용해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실제로 제가 모은 합격 후기로 꼬리 질문 추출한 거니까 꼭 이 10가지는 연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능 답변 만들기가 좀 중요한 것 같은데요. 먼저 좀 포괄적으로 살펴볼게요. 어떤 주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포괄적으로 쓸 수 있는 만능 답변 살펴볼게요. 먼저 연령대별 직업별 특징을 좀 정리해주세요. 연령대별 10대가 주로 찾는 플랫폼, 20대가 주로 찾는 플랫폼, 혹은 이 연령대가 좋아하는 홍보 방식 이런 거 준비해두시면 홍보 내용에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연령대가 겪는 어려움, 그리고 관심사 같은 걸 정리해서 3, 40대는 어떻게 때문에 어떻게 하자라고 여러분이 이 만능 답변 정리하신 걸 근거로 활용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선 방향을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인식 개선이나 제도적 개선, 혹은 절차를 추가하자, 모니터링을 하자, 절차를 어떤 거를 줄이자, 추가하자 이런 걸 정리하시면서 여러분만의 절차, 여러분만의 모니터링 제도, 여러분만의 개선 방법들을 정리하셔서 갖다 넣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홍보 방향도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유튜브, SNS 캠페인 이렇게 하면 너무 포괄적이에요. 건강보험공단이 유튜브랑 SNS를 안 해서 홍보 효과를 여러분에게 물어보는 건 아닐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 제 유튜브에서 진행하고 있는 하루 한 질문처럼 하루 한 사례 이벤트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여러분만의 이벤트 프로모션을 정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입장별로 방향을 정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템플릿이 생각이 안 날 때는 네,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공단의 입장에서, 국민의 입장에서, 직원의 입장에서, 의료인이나 병원의 입장에서라고 하면서 각 입장의 특징을 분석해서 해결 방안을 말씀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터디 꼭 해주시고요. 스터디를 통해 다양한 자료를 좀 접하시고 어떤 주제가 나오더라도 여기에서 정리한 이 만능 답변과 여러분이 정리한 그 주제를 접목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아까 앞에서 합격자분 후기 봤을 때 공부했던 주제냐라고 했을 때 반반이지만 공부했던 걸 활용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공부하신 걸 접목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 상황 면접으로 나올 주제를 좀 포괄적으로 살펴본다면 부과체계 개편에 관한 것, 그리고 개인정보 보호나 횡령 윤리에 관한 사안, 그리고 각종 사업의 현황 및 활성화 방안, 그리고 부당 청구, 허위 청구에 대한 내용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는 답변뿐만 아니라 꼬리 질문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후기에서 추출한 10개의 꼬리 질문 반드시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답변에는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능 답변에 제가 여기서 위에서 연령별 특징 정리해서 근거로 연결해라 라고 한 것처럼 만능 답변에 여러분이 성공 사례 같은 것도 예시로 같이 정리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네, 저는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버스에 wrapping 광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이 wrapping 광고를 통해 성공했던 사례도 같이 생각을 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여러분의 답변의 퀄리티가 훨씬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건강보험공단이 진행 중인 사업 같은 거 엮으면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관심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이 사업에서 얘네가 어떤 홍보를 진행하고 있지, 어떤 걸 하고 있지를 공부해 두셔야 여러분이 현행 중인 걸 답변으로 말하는 그 리스크를 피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상황 면접 어떻게 구성하면 좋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 템플릿, 본론 템플릿 이렇게 내용과 템플릿으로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서론에는 주제에 대해 발표하겠다라는 주제 언급, 그리고 주제에 대한 설명, 현황, 그리고 어떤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지 이게 필요하다라는 걸 언급해 주시면 돼요. 템플릿 볼게요. 네, 그럼 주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네, 저는 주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이 주제란 어떠한 개념으로 무엇을 위해 시작되었습니다. 혹은 현재 어떤 문제로 인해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이해한 이 정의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해 주시면 돼요. 이는 누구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혹은 어떠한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말할 이 대안이 그리고 이 주제가 굉장히 중요한 필요성과 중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고 이의 주제를 이 기준으로, 개선 기준으로, 입장 기준으로 ABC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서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 본론 볼게요. 본론은 그냥 정말 여러분이 묻는 바에 대해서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론 한 두세 개 정도로 정리해 주셔야 되고요. 이 근거가 되게 중요해요. 모든 PT 면접과 발표 면접에선 근거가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이 이 근거는 우리 만능 답변에서 정리한 것 혹은 예시 우리 정리하기로 했죠. 래핑 광고로 성공한 사례 이런 식으로 예시와 건강보험공단 사업 엮어서 말씀하시는 연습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템플릿 볼게요. 첫 번째 A입니다. 현재 주제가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고 자료에 따르면 어떠한 상황이고 실제 이렇게 했어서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 내가 이렇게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한다면은 어떠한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혹은 건강보험공단의 어떠한 사업과 함께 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해서 둘째, 셋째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론은 앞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 주시고 기대 효과 및 리스크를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와 같은 제도를 시행하더라도 어떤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면 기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 처음에 상황면접 연습하기가 힘드시면 제가 이렇게 템플릿 드렸으니까 이 템플릿 안에 넣어서 말씀하시는 연습해 주시면은 나중엔 여러분만의 템플릿, 여러분만의 답변을 찾아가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희 다음은 BEI 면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 아마 면접관은 1이 아니라 더 계셨을 거예요. 그래서 개별 면접이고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평균 질문 수가 꼬리 질문 제외하고 한 8, 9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꼬리 질문 제외 3개만 받으신 분도 있기 때문에 질문 개수에 그렇게 연연하실 필요는 없고 한 대체적으로 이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꼬리 질문은 한두 개 가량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인성검사 확인하는 질문 나오니까 여러분 인성검사 어떤 방향으로 하셨는지 꼭 정리를 해 두셔야 합니다. 정 안 되면 MBTI라도 여러분 활용해서 여러분의 MBTI대로 했다면 여러분의 MBTI의 특성을 보고 그리고 문제점이 뭔지를 보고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 건보 면접 유형이 이러지 않았는데 공백기나 퇴직 사유 등에 대한 질문들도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옛날처럼 정말 NCS형 질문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사람에 대해서 파헤치는 질문들도 많이 나오게 되니까 꼭 정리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미리 정리하실 거 살펴볼게요. 30초랑 1분 같이 준비하시고요. 자기소개 플러스 지원동기 21년도 하반기 영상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이거 보고 여러분 같이 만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 입사 후에 준비한 것, 장단점, 불리는 말 등 꼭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인성검사랑 자기소개서 꼭 분석하셔야 돼요. 인성검사 특히 여러분 꼭 분석해서 갖고 계셔야 되고요. 자기소개서에선 어떤 거 나올 수 있는지 다 합격 후기에서 모은 겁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및 자기소개 파헤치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그곳에서 어떤 업무를 했는지 설명해라 라고 하기 때문에 경력 같은 거 작성하셨으면, 경험 경력 작성하셨으면 어떤 일을 했는지 답변으로 정리해 두시고요. 그리고 진행했던 사업의 목적, 목표, 달성, 성과, 규모, 굉장히 경력직 면접장은 상세하게 묻기 때문에 꼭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그 활동을 했던 이유, 그리고 어떤 프로세스로 진행을 했는지, 더 희생하는 상황이었는데 괜찮았는지, 그리고 그곳에서 배운 걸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리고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너 경력 경험 기술서에 이 단어 썼는데 이거 어떤 의미야? 라고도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도 같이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성면접 포인트는요, 능동적이면서 둥글둥글 조직 융화적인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조직에서 잘 지낼 수 있으면서도 굉장히 자신감 있게 일을 잘할 사람을 찾기 때문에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건강보험공단 사업 분석과 조직을 위한 경험 꼭 정리해 주시고, 건보 질문 중에는 몇 단계로 말해봐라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교재에도 건보에서 실제 나왔던 기출 질문들 100제 모아섰는데요. 여기 보면은 몇 단계로 말해봐라, 혹은 단계별로 말해봐라, 키워드로 말해봐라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대비해 주시고요. 경력 경험 기술서에서 질문이 나오니까 꼭 분석을 해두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선배님들의 합격 후기 한번 살펴볼게요. 하반기에 탈락 경험이 있으셨던 분이셨어요. 조급한 마음을 갖고 이때는 되게 달달달달 외우기만 하셨는데 이 메인 소재 세네 가지를 생각하고 질문에 따라 답변하는 식으로 연습을 하셨다고 해요. 사실 여러분이 저한테 수업을 봐도 막 경험이 여기로 흩어지고 저기로 흩어지기보다는 이 경험 안에서 했던 걸 갈래로 나누는 게 조금 더 좋거든요. 그래서 그 메인 소재 세네 가지를 생각하고 답변하는 식으로 연습을 했고, 비언어적 표현, 이 비언어적 표현에 대해서 뒤에 후기에서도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비언어적 표현에 대해서 점검을 스터디를 통해 받았다라고 하시고, 자신감과 겸손함, 이게 건보 면접의 포인트는 뒤에서도 계속 똑같은 단어가 나와요. 자신감과 겸손함, 이 두 개를 같이 갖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렵죠? 굉장히 상반되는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어떤 도움 받았는지에서 질문 받았을 때 봤더니 메인 소재로 변형하여 말하는 연습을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하셨고, 요게도 마찬가지로 비언어적 표현이 있었어요. 여러분 생각보다 건보 면접이 비언어적 표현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겸손하지만 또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신감 있게 잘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갖춰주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는 밝다, 부드러운 사람이다 이렇게 주문을 걸고 들어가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분 이제 이미지를 정확히 기억을 하는데 처음 딱 뵀을 때 이미지가 부드럽기보다는 좀 냉소적인 이미지에 가까우셨어요. 그래서 밝은 사람이다, 부드러운 사람이다 계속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진짜 그거를 잘 연습하셨어요. 운동하면서도 연습하셨다고 하고요. 면접 3일 전부터 영상 찍으면서 웃으시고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도 계속 세뇌를 하셨다고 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밝은 모습을 잘 보여줄 수 있었어요 라고 적어주셨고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좋은데 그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항상 묻는 게 진짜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했어요? 라고 많이 여쭤보거든요. 여러분이 진짜 아, 나 그때 진짜 어떻게 했었지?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서 답변을 하시면은 건보에서 좀 솔직하면서도 겸손하면서도 자신감 있는 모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생각하면서 말을 하면 내 답변이 평범한 답변이 아니라 구체적인 답변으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건보에서 원하는 모습을 갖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시뮬레이션 돌리면서 답변하는 연습도 꼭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신 있게, 여기도 자신감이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을 그냥 말씀하시고 모르면 모른다고 답변하셨어요. 이분은 이게 큰 후기였다, 합격 후기였다, 비결이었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여기도 또 자신감이란 단어가 나왔네요. 철판 깔고 자신감 있게 대답했대요. 뻔한 대답이지만 면접관이라 아니라 고객을 상대하듯이. 맞아요, 여러분. 이게 은행도 그렇고 공단도 그렇고 사람을 만날 때에는 항상 여러분이 PT 면접 보실 때, 인성 면접 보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앞에 앉은 사람이 7, 80대 할머니, 할아버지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조금 더 부드럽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티키타카가 중요하다. 맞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하셔야 티키타카가 되겠죠. 그리고 굉장히 스피드 퀴즈처럼 빠르게 진행된다는 게 공통적인 후기였습니다. 그래서 이 분은 상황 면접 같은 경우도 대답을 못해서 시간을 달라고 했더니 시간이 없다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자신감 있게 다른 질문 주시면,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계속 말씀드려요. 제 생각이 안 나면은 생각 안 난다고 솔직히 인정하시고 다른 질문 달라고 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적어주셨고요. 그리고 또 노하우가 뭐냐라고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렸더니 인성검사와 같은 인성검사 분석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솔직한 답변이 중요하고 답이 아닐진 몰라도 겸손한 태도로 자신감 있게, 겸손한 자신감 계속해서 나오죠. 그리고 눈 마주치고 웃는 태도, 건보 관련 기사를 찾아보고 생각해봤던 것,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또 자기소개를 시작하는 동시에 면접관님의 시선이 저로 향했대요. 여러분, 제가 이거는 이전 강의에서도 계속 말했어요. 건보 합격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게 저한테 컨설팅 후기로 주신 게 되게 많은 게 자기소개하자마자 면접관님이 저를 받고 그 순간 면접 분위기를 내가 갖고 왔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자기소개를 만드실 때 나를 어떻게 하면은 잘 어필할 수 있을까? 이 직무에서 진짜 원하는 게 뭘까를 생각하셔서 자기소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거는 이전 면접 컨설팅 강의에서, 면접 강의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키워드를 바탕으로 답변할 때마다 메모를 많이 하시는 걸 볼 수 있었다 되어 있고요. 이분은 저한테 정확히 기억나요. 면접 보시고 이런 질문 나왔는데 괜찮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셨고, 제가 봤을 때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건보 솔직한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히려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분이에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상반기 건보 면탈했을 때보다 못 봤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추상적인 답변만 해서 걱정하셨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밝은 표정과 모르는 질문을 즉흥적으로 지어내기보다는 모른다고 답했던 게 합격 후기였던 것 같다라고 작성을 해주셨고, 압박이 들어왔음에도 당황스러웠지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했던 게 굉장히 좋은 비결이었던 것 같다라고 작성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굳어있는 인상이었는데 모의 면접에서 제가 계속 피드백을 드렸거든요. 웃으시라고. 그래서 밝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 그리고 답변에 대한 당위성에 신경 썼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이 어떤 소재를 선택을 하시든 어떤 답변을 선택하시든 하신 순간 이게 건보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지를 꼭 생각하세요. 이게 생각이 안 나는 답변은 답변으로서 그렇게 큰 힘이 없는 소재입니다. 이게 건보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소재로만 답변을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정리하셔야 할 질문 마찬가지로 제가 쭉 정리를 했는데요. 나를 뽑아야 하는 이유, 그리고 상사 관련한 거, 그리고 매뉴얼, 민원인, 그리고 조직 관련한 질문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 질문들 댓글 링크에 달아드렸으니까 꼭 하루 한 질문 통해서 연습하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배님들 합격 후기로 살펴봤는데요. 대체적으로 선배님들 합격 후기에 거의 다 공통점이 보이죠. 여러분 이 점 숙지하셔서 비언어적 표현 꼭 익히시고 여러분 경험, 자기소개서 잘 정리하시고, 이제 교재에는 제가 실제 컨설팅에서 모은 100제와 인성면접 기출 100제와 상황면접 예상 질문 모아뒀으니 그것 외에도 그거 구매 안 하셔도 스터디를 통해서라도 꼭 많은 연습하시고 건보 면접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터디 나만 붙자 말고 다 같이 붙자 생각하시면 다 같이 붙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많은 최합 후기가 댓글에 달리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